미친놈이야! 아! 진짜 거지냐고! 유튜브 친구들 유하! 안녕하세요, 고세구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최근 유행하고 있는 짤들이 있죠. 오픈 채팅에 거지방이라는 이름으로 물건 사는 것을 기각시키는 방이 유행하고 있는데 저도 그 거지방 한번 컨텐츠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리 슛! 골전도 이어폰 사도 될까요? 자전거 탈 때 쓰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노래 들으면서 라이딩 해본 적이 없는데 노래라도 들으면서 타보면 어떨까 합니다. <laughs> 폰 스피커를 이마에 가져다 대는 게 더 잘 들립니다. 이거 뭐야? 야, 이상한 사람이잖아. 마스크 공기청정기? 기기 가격 20만원, 한 달 예상 유지비 3만원. 와, 뭐야? 이거 밖에 나갈 때 끼고 다니는 거야? 공기 정화식물 들고 다니죠. <laughs> 기각합니다. 안 쓰는 속옷 하나 있으면 공짜로 마스크 만들 수 있습니다. 여전 <laughs> 이렇게 마스크만 잘 써도 화장하면 아! 아, 싫어! 아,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만달로리안 헬멧을 사도 될까요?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인데 그 와중에 애기 요다 졸기. 이 헬멧을 써서 장대한 스타워즈 속 멋있는 주인공이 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고 싶습니다. 근데 가격은 18만원이라 매우 매우 고민됩니다. 기각합니다. 전기 밥솥 쓰세요. 아, 미친 사람이네 이 사람. 라식 수술을 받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거짓말 질문은 안경에서 드디어 벗어나기 위해 라식호슨 라섹 수술을 받을까입니다. 수술 받아볼까 하는데 약 220만원이라네요. 여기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 만족도가 높다. 삶이 달라질죠. 오! <laughs> 만원경 <laughs> 대체 가능. 미친놈이야! 누가 만원경을 들고 다녀! <laughs> 안경보다 구리잖아! 닌텐도 스위치를 사야 할까요? 요즘 포켓몬 게임이 재밌어서 이거 사서 바이올렛 스칼렛이랑 소드실드 하고 싶은데 사도 될까요? 기각합니다. 스위치를 살 바에 그 돈 가지고 당근에서 아이패드 하나 사는 게 게임도 많고 앞으로 학교 생활하는데 좋습니다. 아이패드 말고 갤럭시 탭 선호하고 29살입니다. <laughs> 학교 생활하는데 도움이 돼. <laughs> 아니, 29살한테 학교 생활하는데 도움된다는 거야? 전등 스위치로 대체 가능은 게 뭔 소리야? 그거랑 아예 다른 거잖아요. 건강을 사도 될까요? 미세 전류 팔찌? 비타민 팔찌라는 건데요. 미세 전류를 반영구적으로 방출해서 건강하게 해준대요. 15만 원으로 소소하게 건강을 챙기면 좋지 않을까요? 포크 하나에 콘센트면 전류 팔찌 100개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뒤지는 거잖아. 9V짜리 건전지 양극 혓바닥을 <laughs> 대시면 됩니다.
친구랑 16,000원짜리 우정팔찌 어떤가요? 저 포함 5명이랑 맞추기로 했는데 괜찮나요? 그냥 세구님 돈에 할까요? 그런 거 사지 말고 고무줄로 우정팔찌 하세요. 아, 너무하잖아. 고무줄로 우정팔찌 하라는 거는. 어? 대한민국만 해도 몇만 명이, 몇십만 명이 우정팔찌 하겠네. 부러워서 기각하겠습니다. 너무 인싸 같아서 <laughs> 기각합니다. 이거 뭐야? 친구 있는 게 부러운 거냐? 여자친구랑 밥 먹어도 될까요? 여자친구가 시험 끝나고 같이 밥 먹자고 하는데 홍대 가서 둘이서 밥 먹으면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알겠다고 이야기할까요? 그건 뭐야? <laughs> 변태잖아! 저도 여자친구랑 <laughs> 밥 한 끼 먹으려는데 여자친구 진짜 부탁드려. 진짜 미친 사람인가? <laughs> 스타워즈 게임 사야 할까요? 가격 보다시피 77,000원인데 스타워즈 광팬인데 사고 싶어요. 아, 근데 가격이. 유튜브 플레이 영상 보고 주무시면 꿈속에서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진짜 거지. <laughs> 진짜 거지냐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게임을. 해봤는데 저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할인하면 매우 살만합니다. 아직 출시 안 했는데요. <laughs> 출시 안 했대잖아요! 왜 구라쳐! 공주를 위한 샤랄라 공주 침대. 와, 쉣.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에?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 2천만 원이 맞는 거지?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살까요? 통장에 1,000원 있습니다. 못 사잖아! <laughs> 아, 진짜. 우와, 나 근데 이거 한번 자보고 싶긴 하다. 재밌을 것 같아. 뭘 고야 임마. 나이 26살 처먹고 이딴 짓 하면 욕 처먹는 거야. <laughs> 뭘 유튜브 각이야 임마. 고세구입니다. 에, 고세구입니다. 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돌 고세구입니다. 힝아, 고세구입니다. 에, 고세구입니다. 에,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깨 고세구 이상.